안녕하십니까, 쏘스넷로또입니다. 천이백팔 회차 로또, 로또 딱 한수 예측입니다. 자, 우리 구독자분들이 로또 필이 출연할 것 같은 번호 딱 하나만 예측해 봅니다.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예절 강자분들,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 참고로 하겠습니다. 자, 직전에 출연 번호 살펴봅니다. 천이백칠 회차였죠. 십 번, 이십이 번, 이십사 번, 이십칠 번, 삼십팔 번, 사십오 번, 보너스가 십일 번이 출연했습니다. 이십칠 번이 이열이 됐고요. 단번대가 직전에는 없었습니다. 자, 직전에 또 이 출연하는 번호 필출번 적중하신 분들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십 번을 적중하신 분은 은방울님, 영화같은 삶님, 붉은 태양님, 수리님 해서 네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. 이십이 번을 적중하신 분은 윤정수님, 로살님 해서 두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. 이십사 번을 적중하신 분은 이진부님 한 분이 적중해 주셨네요. 이십칠 번도 역시 성구자님 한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. 삼십팔 번은 행복수호신님, 김정한님, 이춘희님, 코코리님, 지어서터님, 아단님 해서 총 여섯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. 사십오 번은 안개님, 기장님 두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. 십일 번은 캉캉이여라님, 행복한 보자님, 꼬맹님 해서 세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. 아, 직전에도 역시, 음, 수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렇게, 예, 적중을 해 주셨네요. 자, 보면은 우리 그 사십오 개 예, 번호를 적중하시는 것보다 우리 구독자분들 요 이분들 적중하신 분들을 이렇게 선택하시면은 아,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겠죠. 왜냐하면은 이 적중하신 분들은 그 댓글을 다실 때 나름대로 약간씩 그 자신감에 대한 그런 것을 표출하죠. 그리고 저희가 또 전체적으로 이렇게 적중하신 분들, 예절 강자분들과 실전 강자분들, 적중하신 분들 이렇게 쭉 볼 때 그 패턴을 구독자분들 패턴을 통해서나 아니면은 또 우리 구독자분들의 어떤 올리면서 자신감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어, 충분히 우리가 그 번호를 참고를 할 수 있는 그런 힌트들이 있죠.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패턴이라든가 적중하신 분들, 딱 한 수 예측에서 적중하신 분들의 그 자신감 그런 것들을 잘 참고를 하시면은 우리가 사십오 개 번호에서 선택하는 것보다는 잘 참고를 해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다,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직전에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. 또 적중하신 번호, 이 번호를 넣고 조합을 하셨기 때문에 다른 분들보다는 오 등 이상 당첨될 확률이 높았다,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모두 오 등 이상 많이 당첨되시길 바라면서 직전에 통계부터 한번 볼까요? 자, 직전에 우리 구독자예측 통계에서 보니까 구독자분들은 아, 직전에 일곱 수 중에서 한 수도 없었습니다. 아, 직전에 삼십 번대를 거의 예, 많이 보셨는데 삼십 번대가 팔 번 하나만 출연했죠. 아, 물론 요 이제 연번은 있을 겁니다만은, 야, 좀 지금 다 이렇게 비켜갔습니다. 삼십육, 삼십칠, 삼십구까지 있었는데 삼십팔 번을 비켜갔네요. 예절 강자분들은 그러나 세 수나 있었습니다. 일곱 수 중에서 삼십팔 번, 십일 번, 그리고 이십이 번에서 무려 세 수나 아, 출연했습니다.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은 십일 번이 있었네요. 어, 직전에는 우리 구독자 예측에서는 전체적으로 한 수가 없었습니다만은 예절 강자분들은 세 수나 있었고요. 실전 강자분들도 역시, 어, 십일 번 적중이 있었습니다. 자, 직전에 적중하신 분들 가장 먼저 안개님이 이렇게 올라와 계셨네요. 사십오 번 깔끔하게 적중해 주셨습니다. 우리 미켈라님 감사하고요. 또 쭉 봅니다. 음, 이진부님 이십사 예상해요 하셨는데, 아, 출연했습니다. 역시 깔끔하게 적중하셨네요. 행복소신님 삼십구, 삼십팔 출을 기대합니다. 삼십팔 번 출연했습니다. 은방울님, 아, 늦었습니다. 십 번 나올 것이라고 확실합니다. 바로 이겁니다. 우리 은방울님은 요 십 번에 대한 것을 정말 많이 연구하시고 이렇게 기다렸다는 그런 뜻 아닙니까? 그래서 확신까지 한다고 이렇게 하셨습니다. 우리 은방울님이, 어, 십 번을 이렇게 확신하기까지 정말 많은 연구를 하셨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, 어, 이런 그 번호들을 꼭 참고로 하셔야 되겠다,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. 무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, 어, 축하를 해 주셨습니다. 그렇습니다. 아, 딱 한 수 예측 뭐 몇 년이 되었습니다만은 딱 한 수 예측 우리 실전 강자분들이 일고수 주신 중에서 그대로 했으면 거기서 이 등이 나왔었습니다. 그런 역사가 있기 때문에, 어, 딱 한 수 예측은 정말로 우리 구독자분들이, 어, 로또는 한 수 차이 아닙니까? 삼 등과 일 등은 한 수 차이입니다. 한 수 차이. 당첨금은 딱 한 수 차이로 몇 억 차이가 나는 겁니다. 그래서, 그래서 딱 한 수가 그렇게 중요합니다. 우리 딱 한 수 잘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혹시 제가 또 이렇게 빠뜨리신 분 있으면은, 어, 댓글로 말씀해 주십시오. 제가 기록하겠습니다. 우리 아담님이 삼십칠, 삼십팔 하셨는데 삼십팔 번 적중해 주셨습니다. 캉캉이여라님 십일 번 적중해 주셨고요. 행복한 보자님 십일, 십이 하셨는데 십일 번 출연했습니다. 그리고 성구자님 이십칠 번 적중해 주셨고요.
어, 영화 같은 삶님 역시 십 번 적중해 주셨습니다. 모두 부자 되세요 하셨습니다. 새해에는 소스넷 구독자분들 모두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쭉 갑니다. 직전엔 단번대가 없었죠. 김정환님 삼십칠, 삼십팔, 삼십팔 번 적중하셨네요. 기장님 사십오 번 적중하셨습니다. 그리고 쭉 또 내려가 봅니다. 한참 내려가나요? 와, 직전에는 이십팔, 이십구가 아니고 그 사이에 이십칠 번이 출연했습니다. 이춘희님 삼십팔 번 적중하셨습니다. 꼬맹님 십일 번 적중하셨고요. 붉은 태양님 겨울 바닷가는 썰렁하기만 하고 로또도 썰렁하네요 하셨는데 십 번 적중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쭉 갑니다. 어, 로살님 이십이 번 적중해 주셨네요. 아마 닉네임이 따로 있으실 것 같은데 요건 자동 생성된 그런 것 같은데요. 로살님이라고 제가 기록하겠습니다. 그리고 수리님 구 번 십 번 하셨는데 십 번 출연했습니다. 황미성님 삼십팔 번 차수는 기록은 하지 않겠습니다. 삼십팔 번 차수가 출연했네요. 코코린님 삼십팔 번 출연했습니다. 그리고 윤정수님 이십이 번 봅니다 하셨습니다. 이십이 번 출연했습니다. 그리고 한참 내려갑니까? 아, 우리 아무도 안 보는 수 유형철님 삼십일 번을 보셨는데 삼십 번대가 삼십팔 번이 출연했죠. 지어소트님 삼십팔, 삼 주 연속 성공할 수 있을지 하셨습니다. 아, 삼 연타 가십니까? 삼십팔 번 출연했습니다. 이, 제가 항상 이렇게 보지만요, 한번 이렇게 적중하시면은 연타 가실 확률은 없습니다. 이것도 참 신기하죠. 한번 이렇게 딱 맞아 들어가면은 그게 또 이렇게 잘 맞더라고요. 근데 한 번 안 맞으면은 계속 안 맞습니다. 그래서 너무 안 맞을 때는 어, 연번을 해서 이렇게 한번, 연번호는 아무래도 이제 확률이 높으니까요. 물론 이제 연번호가 출연할 그런 회차도 거의 매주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연번을 넣습니다만은, 또는 너무 안 맞을 때는 연번을 또 이렇게 하시면은 어, 그 어떤 그 에너지를 딱 바꿀 수가 있죠. 안 맞을 땐 계속 안 맞고 또 한 번 맞으면 이렇게 연타 가실 확률은 없습니다. 그래서 지오스타님은 삼 연타 가셨군요. 아, 그렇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해서 쭉 봤습니다. 자, 이번 회차는, 어, 천이백팔 회차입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 딱 한 수 회차. 물론 이제 저는 항상 목요일 저녁, 금요일 오전까지는 좀 다 한 수씩 올려주셨으면 좋겠는데, 또, 또 열심히 연구하시다 보면은 또, 어, 안 올릴 때가 있죠. 또 토요일 날 꼭 올리실 때도 있습니다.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금요일 오전까지는 좀 이렇게 다 올려주시고, 또 우리 구독자분들 참고로 하실 때 토요일 날 또 이렇게 올리신 분들 계십니다. 그 딱 한수 예측 보면은 그 명단 다 있으니까요. 거기에 잘 참고를 하셔서 특히 토요일까지 참고를 하셔서 그렇게 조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천이백팔 회차입니다. 딱 한수 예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어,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